안녕하세요. 수다쌤이에요. 우리 친구들 너무 덥죠? 더운 여름 우리 친구들 아이스크림 많이 사 먹을 텐데 오늘은 아이스크림 사 먹을 때 동전 넣고 다닐 동전 지갑을 만들 거예요. 짠! 자, 이렇게 생긴 동전 지갑이에요. 동전 지갑은 자, 자크를 열면 돈을 넣을 수 있어요. 자, 여기에 동전 넣고 다니면서 우리 친구들 시원한 아이스크림 사 먹으세요. 지금부터 선생님이 재료 소개하고 만들기 수업 시작할게요. 자, 오늘의 재료를 소개해 드릴게요. 마카롱 동전 지갑, 볼클레이 조금, 보석 스티커, 그 다음에 보석 십자수 키트가 있을 거예요. 키트 준비해 주시고요. 공예용 본드가 있으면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일 먼저 마카롱 동전 지갑 위에 볼클레이를 붙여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볼클레이 많이 붙여봤죠? 볼클레이를 조금씩 뜯어서 마카롱 동전 지갑의 한쪽 면 위에 손가락으로 꼭꼭 눌러서 붙여주세요. 여기에 자크가 있는데 이 자크 쪽으로는 클레이가 붙지 않도록 조심해 주세요. 자, 이렇게 콕콕 눌러 붙여주었으면 볼클레이가 살짝 마르도록 옆에다가 내려놓고, 자, 지금부터는 보석 십자수를 만들 거예요. 보석 십자수 만드는 법은 간단한데 처음 만들어 보는 친구들이 있어서 선생님이 처음부터 이야기해 줄 거예요. 자, 키트 안을 보면 연두 색깔의 보석 받치는 받침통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핑크 색깔 고체 풀이 있어요. 고체 풀은 딱딱한 풀이에요. 자, 고체 풀이 있고 보석 십자수 보석을 찝는 집게 도구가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색깔이 들어있는 비즈들이 들어있어요. 자, 고체 풀에는 양쪽에 얇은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 스티커를 떼어주고 양쪽에 스티커를 떼어주고 연두 색깔 보석 받침통에 한쪽 끝에 붙여주세요. 그 다음 원하는 색깔의 비즈를 연두 색깔 받침통에 올려주세요.
자, 이렇게 부어진 상태에서 보석 십자수를 집는 도구를 이용해서 보석을 잡아서 십자수 위에 붙여줄 건데요. 우리 친구들, 이 도구는 앞에 보면 조그만 구멍이 있어요. 이 구멍에 고체 풀이 들어가는 거예요. 자, 보여줄게요, 우리 친구들. 자, 여기 핑크 색깔 고체풀을 찍으면 고체풀의 구멍이 뚫리면서 고체풀이 이 도구 안으로 들어갔어요. 자, 그러면 도구 안에 들어간 고체풀을 이용해서 비즈를 집을 텐데요. 비즈에 볼록 나온 면을 잡아서 딸기 보석 십자수 위에다가 올려놓고 꼭꼭 눌러주세요. 딸기 보석 십자수에는 스티커가 붙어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보석 십자수를 집은 다음 올려서 붙여주기만 하면 간단하게 예쁜 반짝거리는 스티커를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 선생님은 지금 빨강색, 흰 색깔, 초록 색깔을 붙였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나머지 색깔도 하나씩 꼭꼭 눌러서 붙여주세요. 자, 이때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선생님이 수업을 하다 보니까 우리 친구들이 보석을 집어서 숫자가 써있는 작은 칸에 붙이는 게 아니라 붙이고 싶은 데다 붙이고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은 예쁜 모양의 딸기가 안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꼭 숫자가 써져 있는 칸 안에 보석 십자수를 붙여주시고요. 또 하나 중요한 거. 자, 우리 친구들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보석 십자수는요, 앞면과 뒷면이 있대요. 앞면은 볼록 나와 있고요. 뒷면은 평평해요. 자, 우리 친구들 다시 해볼게요. 고체풀을 찍은 다음 볼록 나온 보석을 잡아서 숫자 5라고 써있는 네모난 칸에 비즈들을 붙여주시는 거예요. 자, 고체풀은 한번 찍으면 10번에서 20번 정도 사용할 수 있어요. 한번 찍고 10번 정도 붙이고 또 비즈가 잘 안 집혀요 할 때 고체풀을 찍어서 비즈를 잡아서 붙여주세요. 자, 지금부터 선생님처럼 영상 보면서 비즈를 채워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처럼 보석 십자수 완성됐나요? 힘들었죠? 자, 이제 힘들었으면 우리 친구들 예쁜 동전 지갑에 붙여서 우리 친구들 더 예쁘게 만들어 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완성된 보석 십자수를 뜯어줄 거예요. 뒤에가 스티커로 되어 있어서 손으로 많이 만지지 않도록 조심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보석 십자수를 뜯었다면 내가 붙이고 싶은 위치를 찾아서 붙여주세요. 그리고 손바닥으로 꾹꾹 눌러주세요.
보석 십자수가 클레이 위에 붙게 될 거예요. 자, 이때 떨어지는 친구들이 있으면 공예용 본드를 이용해서 살짝 붙여주시면 더 꼭 붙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보석 십자수를 붙여주시고요. 자, 지금은 보석 스티커를 우리 친구들 붙여줄 거예요. 보석 스티커도 공예용 본드를 이용해서 자, 본드를 조금씩 찍어주고요. 보석 스티커 한 줄을 쭉 뜯어서 마카롱 동전 지갑 주변에 붙여줄 거예요. 목공 본드를 너무 많이 짜주면 우리 친구들 공예용 본드가 건조되는 시간이 너무 길어지니까 조금씩만 사용해 주세요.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만큼 남은 거는 딱 맞게 붙여줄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완성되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만든 마카롱 동전 지갑은 오늘 사용하지 말고 클레이와 보석 십자수가 잘 건조된 후 내일부터 사용해 주세요. 자, 오늘 만들기 조금 힘들었죠? 자, 힘들었어도 이렇게 예쁜 동전 지갑이 완성됐으니까 우리 내일부터는 동전 지갑에다가 동전 넣고 다니면서 맛있는 간식 사 먹으세요. 자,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또 올게요. 우리 친구들 안녕.